왔습니다. 부부 사이가 매우 좋지 못한 부부가 매일매일 부부싸움을 합니다. 싸움 끝에 엄마가 아이들에게 거의 매일 짜증, 화를 많이 표현합니다. 그 짜증을 매일 듣고 자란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? 큰 문제 없이 성장하면 성인이 돼서 반드시 문제 생깁니다. 반드시 그 대가를, 그 배우자든 주변 사람들이 대가를 치릅니다. 그런데 대부분은, 자, 이제 우리가 왜 생각을 하고 머리가 크고 중고등학교 이렇게 가잖아요. 집에서 나갑니다. 대부분은 집을 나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못 견딥니다. 집 나갑니다. 아니면 밖에서 재밌는 걸 찾습니다. 밖에서 위로 공감 받으려고 합니다. 밖에 나가서 막 옷 벗고 돌아다닙니다. 왜? 그래야, 그래야 이걸 만족이 되니까요. 아이들을 띠미는 거예요. 아이들. 못 견딥니다, 아이들. 부부싸움, 부부가 왜 서로 상처 표현하고 죽겠다 이러고 막 공격하고 둘이 왜 싸우고 있을 것 같아요? 섹스하자고요. 어. 이, 이걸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. 둘이. 본성이 그렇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. 말로 표현할 때는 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하지만 결국은 섹스의 본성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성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제스로 가면은 제스로 간다 그래서 사람이 안 싸우느냐? 말다툼 합니다. 그러나 이내 원래 자리로 돌아옵니다. 회복력을 갖고 있거든요. 둘 다가. 둘 다가 회복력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이야기 많이 합니다. 아무리 싸우고 아무리 문제 생기고 심각해지고 뭐하고 하더라도 한 입을 덮고 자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. 섹스하라는 얘기 아닙니다. 한 입을 덮고 자라 그랬지 누가 뭐 부부관계 하래요? 섹스하라는 얘기 안 합니다. 한 입을 덮고 자라. 성행동 해라. 어떤 것도 갖지 말고. 성인의 말들이 그냥 헛된 말들이 아닙니다. 이게 굉장히 무서워. 그래야 회복을 하거든요. 이런 말들이 그냥 결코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냥 대충 있는 게 아니에요. 다 이유가 있어요. 이거는 제스의 관점에서 이제 해석을 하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